충성스런 신하를 뽑고 싶은 임금님. 과연 어떤 신하가 충성스런 신하였을까요? 이야기를 잘 들어봐요.
옛날 어느 마을에 임금님이 충성스런 신하를 찾고 있었습니다.
나라를 잘 다스리려면 충성스러운 신하가 필요해. 단순히 아부하는 것이 아닌 지혜로움도 갖춰져 있어야 하는데. 여봐라, 밖에 나가서 이 나라 백성들에게 알리거라.
임금이 백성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내용은 바로 임금님의 충성스럽고 지혜로운 신하를 뽑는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임금은 궁 안에서는 물론 궁 밖에 있는 백성들 사이에서도 지혜로운 자가 반드시 있을 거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임금은 한 사람 한 사람씩 신하가 될 자격이 있는지를 살폈습니다. 임금은 신하가 되고 싶은 사람들에게 한 가지 공통 질문을 던졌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비싸고 맛있는 음식을 가져오너라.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가 알고 있는 음식 중 비싸고 맛있는 음식들을 가져오기 시작했습니다. 임금은 음식을 보자마자 외면했습니다.
뭔가 현명한 답을 가지고 오는 사람이 없군. 그저 맛있는 음식 자체를 가져오니 참으로 답답하군.
그러던 어느 날 아주 몸집이 작고 옷도 더러운 한 남자가 임금을 만나러 왔습니다. 임금님께서 그렇게 원하시는 세상에서 제일 비싸고 맛있는 음식을 가져왔습니다.
그래, 좋다. 무슨 음식을 가져왔느냐?
네, 바로 소의 혀를 가지고 왔습니다.
혀? 소의 혀가 비싸고 맛있다는 얘기는 들어본 적도 없는데 넌 음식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 아니냐? 그렇다면 네가 생각하는 세상에서 가장 맛이 없는 음식은 뭐냐?
역시 소의 혀입니다.
어허, 이유를 말해보거라.
혀는 잘 사용하면 비싼 것이고 잘못 사용하면 이보다 싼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옳거니! 바로 너다. 네가 가장 지혜롭고 충성스러운 신하가 될 수 있겠구나. 하하하하.